이사야 이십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내 백성아 갈지어다. 네 밀실에 들어가서 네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기까지 잠깐 숨을지어다. 보라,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사 땅의 거민의 죄악을 벌하실 것이라. 땅이 그 위에 잦았던 피를 드러내고 그 살해 당한 자를 다시는 덮지 아니하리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밀실에 들어가 잠깐 숨을지어다입니다. 앞단락 팔 절과 십구 절에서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백성들이 부르게 될 구원의 노래를 소개한 이사야는 이제 본문에서 지금까지 미래를 향하던 시야를 현 시점으로 돌이켜서 하나님의 구원이 있기 전에 있을 악인들에 대한 진노의 심판이 지나기까지 밀실에 숨어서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릴 것을 택한 백성들에게 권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밀실은 마치 출애굽 당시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내리신 장자의 재앙 직전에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자기 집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후 재앙이 지나기까지 기다리게 한 유월절을 연상하게 합니다. 또 밀실에서 구원을 기다리라는 주님의 명령은 세상 마지막 날 주님의 최후 심판이 임할 때 밀실에서 은밀히 주님과 교제하면서 세상의 죄악에 물들지 않은 자, 곧 의로운 자들만이 장차 주와 함께 감격에 넘치는 구원의 노래를 부를 수 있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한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도 제자들을 향해서 마태복음 육 장 육 절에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과의 은밀한 교제 중에 얻게 되는 경건의 비밀과 능력을 소유하는 일은 성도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이십 절 보겠습니다. 내 백성아 갈지어다. 네 밀실에 들어가서 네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기까지 잠깐 숨을지어다. 출애굽 당시 장자재앙이 애굽 전역에 내릴 때 요구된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는 말씀과 비슷합니다. 이 말씀은 마지막 날 심판으로 인해 하나님의 백성들이 견디기 어려운 환난을 당할 때에 각자 숨어서 기도할 것을 권면하는 말씀이에요.
공적인 일이나 세상의 잡다한 일들을 떠나서 하나님과의 은밀한 영적 교제의 시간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종말에 반드시 있을 일이면서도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해주시는 말씀이에요. 성도가 광야와 같은 이 세상에서 살 때에 많은 도전이 있고 환난을 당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때에 늘 이슬 같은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환난 중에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평강 가운데 우리가 흠없이 보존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조용히 밀실에 들어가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이병규 목사님을 비롯한 스승 목사님들을 통해서 보고 배운 것이 있다면, 문제가 생기고 난관에 부딪혔을 때에 산에 올라가 며칠을 기도하고 내려오는 모습을 참 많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것은 기도하고 내려왔는데 어느새 그 문제들이 문제가 아닌 지나간 일이 되어 있고요. 매번 그런 것은 아니었지만 평안한 상태로 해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스승 목사님들과 선배 목사님들의 모습은 제가 이 길을 가는데 큰 가르침이 된 것은 틀림이 없어요. 여기도 보면 잠깐 숨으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환난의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환난 중에 말씀을 순종하며 믿음을 지켜나가는 자가 힘이 모자라서 쓰러지려고 할 때에 예수님께서 대신 감당해 주시고 성령이 힘을 주셔서 능히 이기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기 힘만 믿고 발버둥 치다가 못하겠다고 하지 말고 하나님 의지하면서 밀실에 들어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잠깐 후에 주님이 만능으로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요, 큰 환난을 만나 풀무불 가운데 들어갔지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오셔서 함께 하시면서 그 환난을 감해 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말씀을 지키고 성령을 힘입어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의지하며 기도하고 간구하는 사람은 주님께서 그 환난을 능히 감당하도록 함께 하시며 힘을 주시고 지켜주십니다.
여기에 분노가 지나기까지는 하나님의 징계가 끝날 때와 이 세상이 지나가기까지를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징계는 잠깐이며 또 괴로운 이 세상도 잠깐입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영적 세계인 밀실에 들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이 분노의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잠깐 있다 지나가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보라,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사 땅의 거민의 죄악을 벌하실 것이라. 땅이 그 위에 잦았던 피를 드러내고 그 살해당한 자를 다시는 덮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신적인 영역에서 나오셔서 자신을 인간들에게 보내신다는 말씀이에요. 미가서 일 장 삼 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시고 강림하사 땅의 높은 것을 밟으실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여호와께서 친히 이 땅에 강림하셔서 악인에 대한 심판을 시작하실 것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땅이 그 위에 잦았던 피를 드러낸다고 했어요. 악인들이 무죄한 자를 죽여 흘린 피를 땅이 다 드러내어 악인들의 범죄를 입증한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오 절 말씀처럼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는 모두 하나님께 신원받게 될 거라는 거예요. 한편 여기서 언급되는 살인죄는 모든 죄에 대표되는 죄로 언급하면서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심판 때에는 모든 죄에 대하여 철저하게 보응하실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 살해당한 자를 다시는 덮지 아니한다 그랬습니다. 마지막 날의 심판으로 감추어진 모든 것들이 드러나게 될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무리 은밀하게 숨겼던 죄도 결국에는 드러나 심판의 대상에서 제외될 수 없다는 것을 뜻해요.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이 환난의 때에 밀실에 들어가 기도할 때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권능이 커요. 하나님의 백성이 환난 때에 하나님만 의지하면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자들을 간섭하시는 역사가 일어나고요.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건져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지 못하고 육신적인 염려에 사로잡혀 방황하고 있고, 그래서 어려움을 당하고 산과 같은 문제가 가로막혀 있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도무지 알 길이 없다 하며 낙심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권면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을 우리를 위해 일하신다고 하셨고 우리에게 평강을 주기를 원하신다고 하셨사오니 저희들 아버지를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으로 환난 가운데 밀실에 들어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만나 교제하는 시간을 가져야 하겠사오니 힘 있는 대로 하나님과 교제하며 기도함으로 환난 가운데서 건져주시는 하나님을 만나 더욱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일에 잘 쓰임받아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기 원합니다. 그리하여 날마다 이슬과 같은 귀한 은혜를 주심으로 죽은 자가 사는 것 같은 열매를 맺게 하시는 귀한 은혜를 맛보며 하나님께 힘찬 구원의 찬송을 부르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